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사교육걱정없는세상 청청액션 공동대표인 박권입니다. 여러분, 오늘 날씨가 정말 좋은데요. 어, 여러분들 그 다들 오실 때 그 지하철이나 뭐 버스 타고 오셨겠지만 어, 힘든데 여기까지 오셔서 참여하는 게 정말 그 어려운 일인데도 오셔서 참여하신다는 거 정말 의의를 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지금 현재 대학교 일 학년에 이제 재학하고 있고, 어, 소프트웨어에 관련한, 어, 학과에 재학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은 대학생이지만 아마, 어, 지금 이 시간쯤에 저는 일 년 전에 저는 아마 교습소에서 수학 문제를 풀고 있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만큼 모든 고등학교 학생들이 입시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있는데요. 어, 성적이 잘 나와도 남들에게 자리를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어, 성적이 나쁘게 나오면 또 그 문제를 계속해서 풀기 위해서, 어, 저마다의 위치에서 항상, 어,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학생들이 저는 대단하다고 느껴집니다. 어, 심지어는 다른 학생들이 쉽게 풀 수 있는 문제를, 어, 나는 왜 이렇게 문제를 되게 오, 오래 풀고 잘 풀지 못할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 강한 자기 혐오를 품기도 합니다. 어, 저 또한 그런 학생들 중에서 한 명이었고요. 어, 학생을 단순한 평가로 쉽게 급을 나누고 그 급에 따라 학생들에게 차별적인 대우를 한다는 것 자체가 저에게는 굉장히 어렵게 다가왔습니다. 심각한 것은 이제 학생들을 입시 경쟁의 무한 굴레를 돌며, 어, 서로 제로섬 게임을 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제로섬 게임은 각자의 위치에서 노력을 할 때 그 노력을 해서 얻어낸 결과가 항상 그 이득이 합이 영이 된다는 겁니다. 그 이득의 합이 영이 된다는 건 무엇이냐? 가장 높은 위치에 도달한 자가 무언가를 얻을 때 가장 낮은 위치에서 성과를 얻어낸 자는 그것에 반대하는 가장 큰 손실을 얻게 된다는 겁니다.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상대평가 등급제에서는 일 등급이 사 퍼센트, 이 등급이 칠 퍼센트, 삼 등급이 십이 퍼센트, 사 등급이 십칠 퍼센트, 오 등급이 이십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나뉘는데 과연 삼 등급, 사 등급, 오 등급 그 이하의 등급이라도 과연 공부를 못한다고 할 수 있을까요? 상대평가는 우리의 성적을 상대적으로 나누기 때문에 보통의 성적을 내는 학생이라도 상대적으로 낮은 위치에 있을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이렇게 해서 스카이 서성한 이런 소위 명문대학이라고 말하는 대학을 간다고 해도 그런 학생들이 과연 몇 명이나 될까요? 만약에 일 등급이 사 퍼센트라고 가정하면 그 사 퍼센트를 가정했을 때 복수적인, 복수의 과목을 일 등급을 맞아야지 어, 우리가 원하는 대학이라는 곳에 갈 수 있습니다. 어, 이런 경우에는 저희가 고등학교 때 배우는 여덟, 아홉 과목 중에서 적어도 여섯 등급 이상을 일 등급을 맞아야지 그런 소위 말하는 명문대에 들어갈 수 있는데, 그 일 등급이라는 게 어, 사 퍼센트이기 때문에 복수적으로 적용될 경우에는 이 퍼센트, 일 퍼센트, 그리고 영 점 영이일 퍼센트 이렇게 계속해서 낮은 퍼센테이지에 수렴하게 됩니다. 이럴 경우에는 굉장히 소수의 학생들이 어, 소위 말하는 명문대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죠. 어, 이것은 교과 전형 기준이고요. 종합 전형 기준으로는 어, 조금 더 나은 수치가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이런 바늘구멍으로 들어간 학생들 중 절반이 상위 소득의 이십 퍼센트, 상위 소득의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고소득층이라는 겁니다. 어, 저에게는 교육의 기회라는 것을 체감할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았습니다. 누군가는 지방에서 이비에스 인터넷 강의와 학교 교육만으로, 학교 고유-, 교육만으로 입시를 준비하는데, 누군가는 평소에 교-, 고액 전과목 강의에, 어, 전문 입시 컨설턴트, 강남 대치 팔학군 프리미엄까지 붙은 사립고등학교에 다니면서 방학에는 한 달에 백만 원 이상을 호가하는, 어, 기숙형 특별 입시반에 들어가 학업을 지속합니다. 과정도 지옥이지만 결과를 보면 참담할 정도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불평등과 악조건 속에서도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들을 보면, 어, 정말 안타까운 생각도 많이 들고요. 어, 저와 같은 학생인 입장으로서, 어, 측은한 마음도 듭니다. 어, 하지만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에서 이번에 경쟁교육 제로 캠페인을 출범하면서 학생들에게 배움이 행복한, 행복한 세상을 약속해주기 위한 움직임을 시작하려 합니다. 아동 청소년의 고통에 대한 실질적인 해결, 해결책으로 새 정부와 국가교육위원회의 해결 문, 문제 해결을 촉구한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출범 예정인 국가교육위원회는 대통령 지명 다섯 명, 교육단체 추진 두 명, 대교협 국회 추천 아홉 명, 사회 각계각층 인사가 일곱 명 정도로 학생과 청년, 학부모 등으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이렇게 일곱 명이 학생과 청년, 학부모 등으로 구성될 경우에 우리에게 나타날 수 있는 이점이란 무엇이냐 하면, 저희 그 교육 현장에 있는 당사자가 교육 환경에 어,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것이겠죠.
어, 예를 들어 지금 현재 들어선 새 정부는 어, 교육 비전이나 십 년 단위의 국가 교육 발전 계획을 수립하는데 이러한 중장기 교육 계획에 저희가 동참할 수 있다는 것을 어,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바입니다. 이러한 계획에 이번 경쟁은 No, 배움은 oh Yeah 캠페인이 어, 큰 이바지를 할 것이면은 어, 틀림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경쟁 교육 해소를 위한 첫 걸음이 시작된 날입니다. 학부모 학생들이 먼저 교육에 관심을 가지지 않으면 변화 또한 시작되지 않습니다. 이번 캠페인을 통해 교육 현장에 누구보다 가까이 있는 여러분들의 생각을 전달하고 경쟁교육 고통이 제로로 수렴하는 날까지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저 또한 학생의 위치로서 어, 더욱더 열심히 참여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